네, 통합진보당 이정희 의원입니다. 지금 대한민국과 미 합중국 간의 자유무역협정의 재협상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하자고 국회는 이 안건을 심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이 결의안과 이른바 한미 FTA 피해 대책 법안이라고 일컬어지는 여러 가지 관련 법안들을 우리 국회가 지금 통과시키는 것은 매우 부적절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미 에프티에이가 발효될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오히려 지금 필요한 발효 중단 촉구를 어떻게 할 것인지, 발효 중단 촉구 결의안을 채택할지 말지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을 완전히 중단시키는 패착 중의 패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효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는 발효되고 난다면, 일단 발효되고 나면 그 다음에 재협상을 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이에스디 조항이 시행되기 시작하면 그것을 근거로 하여 미국의 투자자들이 소송을 제기할 가능성은 우리 대한민국 앞에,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들 앞에 백 퍼센트로 열려지게 됩니다. 단 한 건이라도 아이에스디를 통해서 소송이 제기되게 된다면, 그리고 아이에스디뿐만 아니라 미국이 국가 간 제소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이 문제에 대해서 분쟁 해결 절차에 제소하게 된다면 그 피해는 누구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대통령조차 책임질 수 없는 사태가 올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발효 절차를 중단시키는 국회의 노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런데 이 재협상 촉구 결의안은 이에 대해서는 발효 절차를 중단하라는 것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없이 재협상을 촉구하는 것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것은 다른 대책 법안들을 통과시키는 것과 연결되어 있고 국회 등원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발효도 되기 전에 발효를 중단시키겠다는 노력을 포기하게 되면 나중에 십구 대 총선 이후에 국회의 구성이 어떻게 바뀌든지 간에 지금의 야당이 각각 국민들에게 약속한 한미 에프티에이를 폐기시키고 그리고 문제 있는 조항들을 재협상하겠다는 이 약속은, 이 중차대한 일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이행하기 매우 어려워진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 정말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폐기해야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재협상 촉구 결의안을 지금 채택할 것이 아니라 다시 발효 중단을 어떻게 시킬 것인지 원점부터 논의를 다시 하셔야 됩니다. 특히 민주당 의원님들께, 민주통합당 의원님들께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국민들께 약속하셨던 한미 FTA 발효 정차 중단시키겠다는 약속으로 돌아오십시오.
지금 민주통합당 의원님들께서 자리를 떠나신다면 그렇다면 원점부터 다시 논의할 수 있습니다. 국회 의사 재결, 지금 의사 정족수를 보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문제는 아이에스디뿐만 아니라 한미 FTA 전체에 걸쳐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이 재협상 촉구 결의안의 원안에는 아이에스디뿐만 아니라 네거티브 리스트를 포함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함께 지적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재협상 촉구 결의안을 관련 상임위에서 해당 상임위에서 원만하게 토의한 결과 고쳐졌다고 하는 이 수정안은 이 수정안은 오로지 아이에스디 하나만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 아이에스디 투자자 국가 제소제도 조항만 폐기하거나 수정하거나 유보하게 되면 그 다음에 다른 문제들은 일체 없는 것처럼 이 재협상 촉구 결의안은 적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미 FTA 기본적인 문제는 네거티브 리스트로 되어 있는 것이 미래를 헌납하는 각서라는 점이고 ratchet 메커니즘이 심지어 스크린 쿼터조차 앞으로 늘릴 수 있는 권한을 우리 정부에 전혀 부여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국내 법령은 한미 FTA 위반되면 무효가 됩니다. 아이에스디는 기본적으로 FTA 협정문을 전체로 근거로 하는 분쟁 제소 방법의 하나일 뿐입니다. 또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아이에스디를 폐기한다고 하더라도 국가 간 분쟁은 남습니다. 유통산업발전법, 에스에스엠 규제법, 중소기업 적합업종 제도 지원법 이런 것들을 여야, 즉 한나라당과 민주당의 원내대표들이 합의하셨다고 하지만 한미 에프티에이가 발효되는 한 그 법을 아무리 만들고 개정해도 그 법은 무효가 됩니다. 마치 아이에스디만 재협상되면 FTA 문제가 없다는 논리에 모두 동의하는 것으로 비칠 수 있는 이 재협상 촉구 결의안 수정안은 부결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통상절차법에 재협상 국회가 요구하면 정부가 그 의무를 지도록 하는 안을 저는 통상절차법 제정안으로 냈지만 그것은 국회 논의 과정에서 전혀 수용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 재협상 촉구 결의안이 어떤 강제력을 가질 수 있습니까? 원내대표들이
그 그 이 협정의 개정을 검토하거나 이 협정상의 약속을 수정할 수 있는 공동위원회 구성을 이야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공동위원회에서는 개정할 권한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미국은 미국 정부가 개정의 권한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개정의 권한은 미국 의회로 회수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촉구 결의안은 지금 대통령의 말씀으로 보건대도 어떤 실효성을 가질 수 없다고 판단합니다. 저는 지금 정말 국민 앞에 한 야당의 약속을 지키려면 이 재협상 촉구 결의안을 통과시킬 것이 아니라 원점부터 발효 중단 결의안을, 발효 절차 중단 결의안을 민주통합당에서 제기하시고 야당이 손을 모아서 통과시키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